안녕하세요, 모닝런입니다. 아니, 오늘은 야간런입니다. 날씨가 너무 좋아서 퇴근하자마자 달리러 나왔습니다.
Go go go.
오케이, let's go. 다영이랑 출발.
밤이라서 아무것도 안 보여.
그리고 야간 달리기의 매력은 확실히 すごい하네요. 낮과 전혀 다른 느낌. 그리고 다영씨 아름답습니다.
Love you so much.
잠수교에 이날 오토바이들이 참 많았어요. 그래서 one김치, two김치 날려주었습니다. 저의 옆모습, 아, 섹시하네요. 푸른 빛을 품은 그대를 쫓아서 난 지금 어디론가 야간 비행을 하는 감성입니다. 그리고 옆에 누군가와 달린다는 건, 특히 사랑하는 사람과 달린다는 것은 잊을 수 없는 기억과 즐거움을 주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늘 달리기에서 해보려고 하는 것은 마라톤에서 먹을 에너지 젤을 먹어보는 것입니다.
자, 키로 지점.
한번 감상하시죠.
자, 이제 절반 왔습니다. Let's go, let's go.
오케이, let's go.
Go, go, go.
자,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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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히어로사, 히어로사. <laughs> 할 수 있다. 화이팅, 화이팅. 다 왔네. 다 가네.
미안, 거짓말.
자, 이제 반환. 곧 반환. 자, 이제 3km. 자, 여기서 한 바퀴 돌고. 오케이. 이제 이거 한번 먹어보자. 스포츠 젤리. 자, 먹어보겠습니다. 와, 맛없어. <laughs> 와, 와, 맛없다. 아, 근데 원래 진짜 맛없는데 좀 달달하다. <laughs> 맞지? 괜찮네. <laughs> 아직 먹고 계시네요.
다 먹었어?
<laughs> 바로 원샷이지. 원샷. 오케이, 끝. 고생했네. 아이, 아직 먹고 있네. <laughs> 맛있다, 근데. 그치? <laughs> 처음에 맛없었는데 이게 힘들면 힘들수록 맛있네, 젤리. <laughs> 맞지?